자, 이번 차량 스타리아입니다. 지금은 전처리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세라믹 도포 준비하고 있고, 이번 차량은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기본에다가 휀다 방음까지 추가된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휀다 부분 부틸 매트까지 적용 완료했고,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마스킹 철저하게 한 후에 세라믹 도포가 진행이 될 거고, 부식 발생이 쉬운 이런 용접 부위들은 녹전한제 방청 처리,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밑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접합 부위들 방청제에 도포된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언더코팅이 도포 안 되는 이런 홀 안쪽 부분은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으로 이너 코팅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일단은 부식 발생이 높은 부위들은 밑작업을 정말 꼼꼼하게 해놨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도록 시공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의 차량 스타리아 LPG 차량이죠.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하면 완료됩니다. 지금 시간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거든요. 2시 조금 안 됐는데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오늘 차가 어제 입고됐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작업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시간은 그렇게 많이 안 됐습니다. 뭐 작업 시간은 똑같아요. 저희가 한 2시간 정도 일찍 출근을 한 거죠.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방음까지 추가된 차량이고, 그리고 휠하우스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했거든요. 맨 마지막으로 취약한 부분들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 한 번 더 도포를 해드렸고, 그리고 LPG 통 요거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아직 건조는 조금 덜 됐거든요. 지금 영상 먼저 찍고 나서 열처리를 한번 한 다음에 조립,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꼼꼼하게 세라믹 도포 완료했고, 이런 부분에서 부식이 가장 빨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밑작업을 충실하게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너클은 녹진환제, 방청 처리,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마무리 다 했고요. 3종 패키지 기본에 포함이 되어 있는 이너 코팅, 언더코팅이 도포되지 않는 홀 안쪽, 여기 안쪽 부분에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 시공해 드리는 거, 그리고 안쪽 부분도 다 마찬가지 꼼꼼하게 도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일찍 출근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오후반 차량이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출근을 해서 미리 작업을 해뒀고, 오후반 차량 역시 스타리아거든요. 조립을 끝나는 대로 바로 올려서 이어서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 차량은 두 대 다 어제 다 도착을 했어요. 이 차량도 어제 도착했고, 그리고 오후반에 작업할 차량도 어제 도착을 했고, 이렇게 미리 하루 전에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언더코팅 하실 때는 이렇게 언더코팅이 도포되어야 할 부분 아닌 부분 정확하게 경계 나눠서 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조금 전에 예약하신 분 잠시 구경 오셨다고 오셨는데 10월달, 지금 저희가 10월 중순도 거의 예약이 다 찼거든요. 지금은 예약을 하시면 한 달 넘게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만큼 예약이 조금 많이 밀리고 있는데, 물론 이제 추석 연휴가 있다 보니까 뭐 연휴 저희 또 쉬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예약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오늘 오후반 차량도 원래는 한참 10월 달까지 기다리셔야 되는데, 이렇게 오후반에 넣어 주시면은 저희가 그래도 좀 스케줄이 맞는 날 넣어 가지고 오후에 작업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그런 날짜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일주일에 뭐 한 개, 두 개 이 정도 되는데, 그거까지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런 차들은 그 대신 차를 하루 맡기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니까 몸은 힘들지만 그래도 상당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 조금이라도 더 꼼꼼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예?
화면은 안 나와. 지금 그냥 망원경처럼 보는 거 있잖아요. 그거 좋대. 자, 이번 차량 스타리아입니다. 디젤 차량이고 LPG 차량보다는 작업 난이도가 조금 더 쉬운 편입니다. 전처리 작업 다 완료됐고, 전처리 작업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면, 부식 발생이 쉬운 이런 용접 부위들은 녹전환제, 방청 처리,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밑작업을 다 완료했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이렇게 마스킹 처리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접합 부위들은 방청제 도포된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세라믹 도포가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밑작업은 똑같이 진행이 됐거든요. 이번 차량 상태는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너클 상태도 괜찮았고 용접 부위 상태도 다른 차량보다는 많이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너클 녹전안제 방청 처리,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방청 처리 확실하게 한 후에 커버링 작업 완료했고, 이제 세라믹 도포 진행만 하면 됩니다. 이번 차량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기본 패키지로 진행이 되거든요. 작업 다 완료하고 완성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자, 스타리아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남았습니다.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기본 패키지로 진행된 차량이고 건조까지 다 완료된 상태거든요. 결과물 보시면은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완벽하게 마스킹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순정보다 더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렇게 조금 번쩍거리는 거 보시면은 취약한 부분들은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으로 한 번 더 보강을 해드렸고, 그 외에 나머지 부분들 스틸로 된 부분들은 전부 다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도포 완료했거든요. 일단 저희는 수많은 차량들 그리고 오래된 차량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부식 발생이 높은 부분들은 밑작업을 조금 더 충실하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처리는 확률이 높은 부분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코팅이 유지될 수 있도록 밑작업을 하는 거죠. 프론트 마찬가지입니다. lower arm subframe까지 세라믹 도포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너클 부분은 녹전안제 방청 처리, 그리고 세라믹 투명 언더코팅까지 방청 처리 확실하게 해뒀고요. 자, 여기까지가 세라믹 R16 3종 패키지가 아니구나. 아직 이거는 안 보여드렸구나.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언더코팅 하부 전체, 그리고 이너 코팅, 그리고 앞쪽에 흡음 매트 장착해드리는 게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펜다 폼 매트까지. 이렇게가 기본 3종. 여기서 더 추가를 하신다면은 펜다 방까지 추가하시면은 하부는 더 이상 하실 게 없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8시부터 작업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작업은 빨리 끝났습니다. 손님께 한 2시 반쯤에 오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토요일은 평일하고 다르게 1시간 정도 일찍 작업을 시작합니다. 주말을 조금 더 보람차게 보내기 위해서 토요일은 1시간 빨리 시작해서 빨리 끝내고 주말을 보내죠. 자, 이제 완성됐으니까 이제 바로 조립하겠습니다. 손님께 전해드릴 사진도 찍어놨고, 매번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특이사항 이런 건 없습니다.